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면 상당히 이 대조적인 그런 단어들이, 그런 상황들이 나타나요. 여기 나인성 그랬는데 나인이라고 하는 이름의 뜻이 즐거움 그런 뜻이에요. 즐거움. 근데 그 즐거움의 성의 장례식, 상당히 아주 크게 대조되고 있어요. 또 대조되는 게 뭐가 있느냐 하면 예수님은 여기서 주께서 하는 그런 표현을 할 때 어떤 의미로 누가가 썼느냐 하면 생명의 주께서 그런 뜻이에요. 근데 그 생명의 주께서 지금 그 나인성을 향하여 그의 제자들과 그리고 많은 무리들을 데리고 쫙 행렬을 지어서 그 나인성을 향하여 들어가고 있어요. 그런데 나인성에서는 그 조그만 그 문을 통과해가지고 이제 묘지를 향해 가는 그 장례 행렬이 그 성문을 나오고 있고, 사망의 행렬과 생명의 행렬이 이렇게 부딪혀 만나는 참 대조가 되죠. 또 어떤 대조가 있느냐 하면 예수님께서 그 과부를 불쌍히 여기셨다 그랬어. 그 불쌍히 여긴다, 그럼 불쌍하다라고 하면 그 불쌍함의 가장 자연스러운 표현은 우는 거예요. 그죠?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 과부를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셔서 하시는 말씀이 울지 말라 그래. 울지 말라. 이런 식으로 아주 대조시켜가면서 누가가 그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 그냥 어려운 일 만나서 그냥 한숨을 짓고 어려움 속에 살아가면 그냥 그건 그냥 평범하게 지나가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다 수긍하고 지나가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울어야 되는 상황인데 울지 않고 오히려 찬송을 하고 막 활기차게 움직이고 막 그런 모습을 보면 사람들에게 아주 강력한 도전이 생겨요.
장례식은 다 슬픈 거라고 하는 그런 의식을 가지고 있는데 믿음의 한 여성은 내가 죽으면 절대로 며칠 후 며칠 후 이런 거 부르지 마라. 내가 장례식 행렬에 나를 위하여 불러줄 노래는 영광을 주께 돌려보내세 이런 찬양 불러달라고 그렇게 당부를 하고 참 멋있잖아요. 그런 행렬에 가면 뒤따라가면서도 막 슬픔에 쌓이지 않고 용기가 일어나고 그럴 거예요. 예수님이 이 슬픔의 장례식 거기에 생명의 주로 딱 마주대하는 그런 모습을 누가는 아주 담담하게 적어가면서 우리에게 굉장한 도전을 주고 싶어 하는구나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을 묵상하는 가운데 제가 느꼈습니다. 자, 그런데 거기 장례 행렬 가운데 가장 도움이 필요한 사람, 돌봄이 필요한 사람이 누굴까요? 자기 아들을 먼저 보낸 과부지요. 그 과부. 그 과부는 아마 오래전에 남편을 잃고 이 어린 아이를 정말 힘겹게 길러냈을 거예요. 그 당시 과부는 어떻게 보면 소망이 없는 그런 미래를 살아가야 되는 사람이에요. 그만큼 힘들었다는 거야. 자기 한 몸 간수하기도 힘든데 남편 잃었지요. 그리고 어린 자녀가 있지. 그 어린 자녀를 위해서 정말 애를 쓰고 수고하고 막 발버둥 치며 살아가다가 예수님이 청년아 일어나라 그런 거 보니까 상당히 이제는 어머니가 기댈 만한 그런 사람으로 성숙해 있으니까 아, 우리 가정에 이제 기둥 역할을 해주고 주겠거니라고 생각할 정도로 그만큼 많이 의지하고 있는, 그때 무슨 일인지 모르지만 이 청년도 죽습니다.
그러니까 이 여인은 막 방송되고 하지도 않았어. 그냥 흐느껴 울었어. 흐느껴 울었어. 사람이 이거 그렇지 않아도 힘들고 어려운 그런 삶을 정말 이 한 아들 바라보면서 그냥 그렇게 있는 힘 없는 힘 다 쏟아가면서 그렇게 키워놨는데, 그리고 의지할 만한 그 나이 때 그 아들마저 잃고 나니까 이 사람은 정말 의지할 만한 그 모든 게 다 끊어진 거예요. 어떻게 보면 소리내서 울 기력조차 없을 정도로 정말 절망 상태에 빠져 있는 상태로 그냥 흐느껴 우는 거지. 흐느껴 우는 거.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바로 그 여인에게 시선을 두셨어요. 그 여인을 보셨다. 그랬어요. 그 여인을 보셨다. 흐느껴 우는 그 여인을 보셨다고. 그리고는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들었어요. 불쌍히 여기는 마음. 그 불쌍히 여기는 마음, 그리고 그 흐느껴 우는 여인에게 울지 말라. 울지 말라. 예수님께서 공수표를 날리기 위해서 그냥 지나가는 소리로 울지 말라. 그런 게 아니에요. 울지 말라라고 말씀하신 그 예수님의 그 말 속에는 예수님이 해결해 주겠다라고 하는 그 메시지가 거기 담겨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행렬을 세우기 위해서 관에다가 손을 대셔요. 그런데 그 당시 장례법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장례식은, 그 서민 장례식은 그냥 사람이 죽으면 그 당일에 장례를 치러요. 무슨 3일, 5일 가지 않아 그냥 그 하루 만에 장례식을 치러요. 그리고 이제 천으로 싸고 얼굴 이제 이렇게 가리고, 그리고는 그냥 관에, 뚜껑도 없는 그런 관에다가 그렇게 들고 가는 거예요. 근데 그 관에 손을 댄다. 그건 하나님 앞에 부정하다. 유대인들은 죽음이라는 것 자체가 부정한 걸로 그렇게 인식하고 있기 때문에 관에 절대로 손을 대지 않아요. 부정 탄다고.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런 거 아랑곳하지 아니하고 그 관에 손을 대는 거예요. 막아선 거예요. 해결하기 위해서. 그런데 유대인들이 감히 상상치도 못하는 방법으로 관에 손을 댄 거예요. 그리고는 그 누워있는 그 청년을 보고 일어나라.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그랬더니 그 청년이 일어나서 앉아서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 청년을 자, 그 정도까지 해서 살려냈으면 그 젊은이가 예수님께 얼마나 감사하겠어, 감격스럽겠어. 그 청년이 그런 은혜를 입었으니까 정말 이제 남은 여생 내가 주님을 위해서 살겠습니다. 막 그리고 달려들어야 될 판인데 예수님께서는 그 청년을 데리고 그 어머니에게 주는 거예요. 어머니에게. 그 어머니의 그 슬픔을 예수님께서 끝까지 관철하시고 그리고는 그 슬픔을 해결해 주셨어요. 그보다 더 확실한 해결이 없잖아. 저는 이 짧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몇 가지 오늘 우리들에게 이 말씀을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 우리도 살다 보면 생각지 않은 그런 심각한 어려움을 당할 때가 있어요. 그 누구의 위로도 위로로 들리지 않는 그런 어려움에 사로잡힐 때가 있어요. 그리고 내일을 기약할 만한 그런 암담한 현실에 처할 때가 있어요. 그런 상황을 우리가 어떻게 풀어갈 것인가? 여러분, 우리 인생은 언제 무슨 일을 당할지 몰라. 힘들어 죽겠는데 더 심각한 문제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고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막 이런 일들이 감당할 수 없는 무게로 우리를 막 짓누르고 또 그 위에 돌멩이를 더 얹어놓고 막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거.
사람은 그런 일 당하면 기가 빨린다 혹은 넋이 나갔다 뭐 이런 표현하잖아. 그렇게 해가지고 해결될 게 뭐가 있느냐고. 해결될 거 아무것도 없어요. 절망 상황에 빠졌을 때 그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오늘 말씀해 보니까 예수님께서 해결해 주시면 돼. 예수님께서 해결해 주시면 돼. 그런데 어떤 상황에서 예수님께서 그 과부에게 그 문제를 해결해 주기 시작했느냐 하면 예수님이 그를 불쌍히 여기신 거야. 불쌍히 여기신 거라고. 그 상황을, 그 처지를 불쌍히 여기신 거라고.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우리의 이 심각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부르짖어야 돼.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부르짖어야 돼요. 예수님께서 길을 걸어가는데 장님들이 보이지는 않아. 그런데 예수님 지나간다는 소리가 들려. 어느 정도 거린지 가늠할 수 없어. 지나간다는 소리에 그냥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그렇게 막 부르짖었을 때 예수님께서 가던 걸음을 멈추고 그를 불러들여서 내가 네게 무엇 해주기를 원하느냐? 눈이 뜨기를 원하나이다. 네 믿은 대로 될지어다. 예수님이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는 그 부르짖음에 이렇게 격한 감정을 가지고 응답하시는 분인 것을 우리는 이 말씀 속에서 여러 차례 만나는 거예요. 여러 차례 만나요. 그러니까 우리도 지혜가 필요해요. 힘들고 어려울 때 넋 나간 사람처럼 그냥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그냥 아무런 소리도 못 내고 그러고 있는 게 아니라, 이때가 내가 여호와께, 하나님께 불쌍히 여겨달라고 부르짖을 때다라고 생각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그렇게 부르짖으면 문제가 해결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불쌍히 여겨주시면, 예수님이 불쌍히 여기시고 지나가는 그 관에 손을 대서라도 부정함을 입은, 그래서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당하고 오해받는 한이 있더라도 예수님은 그 불쌍한 마음이 들었을 때 그냥 지내 보내지 아니하고 그 관이라도 붙잡고 문제를 해결하기 시작하잖아.
하나님, 내가 지금 불쌍한 형편에 있습니다. 부르짖어야 돼요. 부르짖어야 돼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그리하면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이런 심각한 상황에 빠졌을 때 낙담하고 좌절하고 넋나간 듯이 그런 시간 죽일 필요 없어요. 당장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야 돼요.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그래서 하나님의 자비하심, 하나님의 긍휼하심, 그 풍성하신 하나님의 그 심성을 자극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심성을 자극할 때 하나님께서는 관에 손을 대시며 그 지나가는 장례 행렬을 막아서시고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신 것은 불쌍함의 연고였어요. 둘째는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 심각한 상황을 지혜롭게 넘어갈 수 있을까? 여기 보니까 울라는 거야. 예수님이 불쌍히 여기게 된 게, 그리고 그 불쌍히 여겨서 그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먼저 끊어야 될 게 울지 말라라고 하는 거였어요. 우는 거였어요. 예수님도 괴로운 거야, 그 우는 모습을 볼 때. 여러분, 우리는 이 심각한 일을 만났을 때 울어야 돼요. 울어야 돼요. 하나님은 절대로 우는 자를 외면하지 않으셔요. 지금 과부는 막 방송되고 하지도 않았어. 그냥 흐느끼기만 했는데 우리 주님은 시선이 거기 꽂히고 그 마음이 막 민망하고 견딜 수 없어서 울지 말라고 그렇게 위로하셔요. 창세기 16장에 보면 하갈이 나오죠. 아들 낳은 것 때문에 유세 부리다가 여주인에게 쫓겨나요. 그런데 여호와의 사자가 네가 왜 여기 있느냐? 그래서 나는 여종을 피해서 도망하는 중이다 그랬을 때 가라. 다시 가서 주인에게 순종하며 살아라. 그렇게 하면서 돌려보내요. 그때 하갈이 이런 얘기를 해요. 하갈이 자기에게 이르신 여호와의 이름을 살피시는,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 내가 어떻게 여기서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을 배웠는고라고 하면서 그 말에 순종하고 다시 돌아가요.
도망가다가 다시 집으로 돌아가잖아. 근데 하갈이 만난 하나님 표현하기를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 자, 그리고 난 이후에 이스마엘이 많이 자랐어. 또 이삭도 태어났어. 이스마엘이 이삭을 희롱하는 것을 보게 됐어요. 그리고는 결국은 이제 그 집에서 완전히 아브라함에 의해서 이제 떠나가게 돼요. 내보내집니다. 그때 그 가죽 부대에 물 하나 담아가지고 떠난 거야. 근데 광야로 그 지금 살고 있는 집에서 이 여인이 하갈이 애굽 여인이니까 아마 애굽으로 돌아가려고 했겠죠. 가다가 광야에서 너무 물도 떨어지고 막 이러니까 힘들잖아. 근데 이런 얘기를 해. 아이가 죽는 것을 내가 차마 볼 수 없다. 그때 한 13살 정도밖에 안 됐으니까, 그죠? 이 아이가 여기서 광야에서 죽는 것을 내가 볼 수가 없다. 그러면서 이렇게 화살 정도 쏘면 이렇게 떨어질 수 있는 그 거리 서로 마주보고 앉아서 소리내어 울었어. 소리내어 울었어. 소리내어 울었다. 옛날 성경에는 보니까 방성대곡했다. 막 그냥 소리내서 막 울었다. 그때 하나님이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저기 있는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나니 일어나 아이를 일으켜 네 손으로 붙들라. 그가 큰 민족을 이룰 것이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그 위기 상황을 완전히 벗겨주시는 그런 장면이 나와요. 뭐 때문에 방성대곡하는 서로 바라보면서 울 처지밖에 안 되는데 그 눈물을 하나님께서 보시고 살펴주셨다는 거야. 살펴주시고 해결해 주셨어요. 그런 눈물만 있는 게 아니잖아. 히스기야 왕은 지금 전쟁 중에 완전히 군대에 의해서 완전히 포위당하고 그냥 성중에 먹을 게 다 떨어졌어. 이제 그냥 항복하든지 아니면 다 굶어 죽어야 될 판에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설상가상으로 선지자가 와서 너는 이제 유언을 남겨라. 넌 이제 죽는다 이거야. 그리고는 선지자 가버렸어요. 그때 히스기야가 옷까지 챙겨 입고 성전에 가서 성전을 벽을 향하여 앉아서 거기서 하나님 앞에 기도해요.
불쌍히 여겨달라고, 나보고 어떻게 하라는 말이냐고 뭐 그런 기도를 하고, 또 지금 저 하나님을 모르는 저 군대들이 이렇게 지금 하나님을 조롱하고 있다고 하는 그런 편지, 그런 걸 다 하나님 앞에 내놓고 돌아가던 이사야 선지자를 하나님이 불러요. 그리고는 너 다시 돌아가라. 히스기야에게로 돌아가라. 그리고 내가 그를 15년 동안 더 생명을 연장시켜 주겠다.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고 돌려보내요. 근데 하나님이 하신 말씀 가운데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내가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었고 그랬어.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었고 그 눈물을 보았노라 그랬어. 그 눈물을 보았노라. 하나님께서 생명을 15년간이나 더 연장시켜 줄 만큼 히스기야의 눈물에 하나님의 마음이 꽂혔다는 거야. 여러분, 우리는 울어야 돼. 울어야 돼요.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가 바른 믿음 생활하기 위해서는 울어야 돼요. 제가 어릴 적에는 교회에서 예배 드리다가 우는 사람들이 참 많았어. 예배 전에도 우는 사람이 많았고 예배 마치고 우는 사람도 많았어요. 그때의 시대 상황은 참 힘들고 어렵기 때문이기도 했겠죠. 그리고 산에서 밤을 새워가며 기도하는 그런 부흥회도 많았고 그러한 기도 모임도 많았는데, 그때 가장 자연스러운 모습은 다들 기도하는 모습인데 그 기도가 눈물의 기도였어. 그 눈물을 머금고 이 나라가 이렇게 부흥하고 발전한 거예요. 눈물이 있는 그 믿음 생활을 우리 하나님이 귀하게 보신 거예요. 눈물은 절대로 창피한 게 아니에요. 눈물은 볼테르가 말한 것처럼 정말 웅변이에요. 웅변. 하나님을 향한 웅변과 같아요. 내 신앙을 순화하고 내 신앙을 더욱 건전하게 키워내는데 눈물의 힘이 작용하는 것. 그 눈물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다듬으시고 해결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언제나 눈물에 관심을 가지고 그 눈물을 민망히 여기시고 그 눈물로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그런 상황을 하나님이 절대로 외면하지 않으세요. 여기 나인성 과부처럼 그저 막 부르짖고 힘들다고 막 그러지 않고 그냥 흐느끼기만 해도 우리 주님은 다 헤아리고 계신다. 마지막 세 번째, 저는 이런 걸 생각했어요. 죽은 청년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그냥 대화하는 것처럼 얘기했어요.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야이로의 딸에게 가서도 예수님께서 큰 소리로 한 게 아니야. 그냥 잠자고 있는 아이, 야, 이제 학교 가야지, 일어나. 뭐 큰 소리로 얘기한 게 아니야. 그냥 그런 말투로 얘기한 거예요. 예수님이 그냥 살아있는 사람, 잠자고 있는 사람에게 얘기하듯이 얘기를 했는데 일어났어요. 나는 여기서 힌트를 잡았어. 무슨 얘기인가? 죽은 자를 살려서 모든 고통을 해결해 주실 때에도 죽은 자를 향하여 말씀하셨고 그 말씀을 듣고 죽은 자가 일어났어요. 그렇다고 하면 우리는 이런 기도를 해야 돼. 이런 심각한 위기 상황, 이런 암담한 상황에서 그 누구도 해결할 수 없다라고 생각할 때 그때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면서 이렇게 기도해야 돼요. 말씀하옵소서, 종이 듣겠나이다. 하나님, 나는 이게 지금 왜 이런 일이, 왜 이런 설상가상으로, 이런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나는 바르게 산다고 사는데 왜 이런 일들이 나에게 거듭거듭 일어나고 왜 나에게 이런 심각한 위기가 또 나에게 이런 심각한 절망이 계속 겹겹이 쌓이는지 나는 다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나는 그렇게 섭리하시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취할 자세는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말씀하옵소서, 종이 듣겠나이다. 말씀하옵소서, 종이 듣겠나이다. 이게 우리가 당한 이 어려움을 이겨내는 거예요. 말씀으로 죽은 자를 살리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들려지기를 원합니다. 말씀하옵소서, 종이 듣겠나이다. 이런 심각한 상황, 남들이 다 예수 믿는다고 너 왜 그런 일을 당하느냐고 오해하고 그렇게 손가락질 할지라도 말씀하옵소서, 종이 듣겠나이다. 그 말씀대로 나는 그렇게 행할 것입니다.
나의 처지와 형편은 상관없어요. 이 모든 문제의 해결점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는 이 믿음을 가지고 순종을 하나님 앞에 보이는 거예요. 말씀에 무조건 순종하겠습니다. 그러면 반드시 우리 주님께서 이 현재의 문제뿐 아니라 우리의 미래의 문제도 하나님께서는 충분히 해결해 주시고 반드시 풀어 주실 뿐이다 라고 하는 이 사실을 오늘 저는 여기 이 말씀 속에서 잡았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 나인성 과부처럼 맞지 않는 그런 상황 속에 빠질 수 있어요. 심각한 딜레마에 빠질 수도 있어. 그럴 때 우리 이렇게 기도합시다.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리고 우세요. 이 우는 것이 우리 주님의 마음을 흔들어 놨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향하여 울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지금도 말씀하옵소서. 말씀하시면 온 우주 만물도 말씀으로 창조하신 하나님, 나에게도 말씀하옵소서. 종이 듣겠나이다. 이런 자세로 우리에게 있는 이 모든 상황을 역전시키고 그리고 해결하시는 그 하나님, 우리를 돌봐주시는 그 하나님을 꼭 만나고 그 돌보시는 하나님 때문에 언제나 승리하고 기뻐하는 그런 여유 있는 믿음 생활 할 수 있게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